오늘은 front knuckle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데멘토의 오방간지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이번에 시바타에서 새로운 제품이 나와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가장 출시된 많은 아이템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 특징적으로는 이제 front knuckle과 rear upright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front knuckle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된 이 front knuckle은 Front Knuckle 버전 Y라고 해가지고 어, 세계적인 선수 Yoshiba Hayato 선수가 프로듀스를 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Yoshiba Hayato 선수의 취향이 많이 들어간 knuckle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단편적으로 말씀드리면 Yoshiba Hayato 선수의 주행이 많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 혹은 이제 선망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꼭 한번 구입을 해보셔서 주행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 제품의 특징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기존 제품과 다른 점은 tie rod 체결 위치가 굉장히 베어링에 가까워졌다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kingpin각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게 됐다라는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주목할 점은 기존에는 trailing 각을 조절할 수가 있었지만은 이번 knuckle은 trailing 각은 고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knuckle을 쓸지는 여러분 취향에 따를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 출시된 이 버전 Y knuckle이 기존 knuckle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같이 살펴보러 가시죠. 이렇게가 어, 지금까지 출시된 삼 종의 knuckle입니다. 그래서 신형, 아, 가장 먼저 출시됐던 순정부터 살펴보시면 이 knuckle을 보시면 위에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죠. 그러니까 이 구멍 두 개로 먼저 어, trailing 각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Trailing 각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분할식이잖아요. 여기 이 기역자랑 이 본체랑 분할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심을 넣어가지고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심을 넣어가지고 이제 kingpin각을 조절할 수 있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tie rod 체결 위치도 네 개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정말 모든 setup이 가능한 knuckle이긴 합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이제 무게가 좀 나가죠. 네, 무게가 좀 나가고 베어링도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베어링을 씁니다. 이 베어링 사이즈는 제가 나중에 다 같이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베어링도 잘 망가지기가 쉽고 이 무-, knuckle 자체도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어, 경량을 요즘 front 쪽에 경량을 추구하는 요새 트렌드에 맞지가 않아서 사람들이 잘 선택을 하지는 않는데 setup을 하기에는 이만한 knuckle이 없긴 합니다.
네, 이게 바로 처음 출시됐던 순정 knuckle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로 출시됐던 어, knuckle입니다. Front 경량 knuckle. 네, front 경량 knuckle로 이제 tie rod 위치, 체결 위치가 하나만 됐어요. 위에 거는 이제 stopper 구멍이고요. 아래 이제 tie rod 위치 하나만 추가가 됐죠. 그리고 베어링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일반적인 저희 front 베어링에 쓰는 그 베어링 사이즈로 똑같아졌고, 그리고 얘도 trailing 각을 한 단계 더 조정할 수 있게 구멍 위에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죠. 그리고 kingpin 각도 뭐 이게 티가 날지 모르겠는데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살짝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어, 이 knuckle 자체도 굉장히 좋았어요. 다 좋은데 이 knuckle은 이제 이 tie rod 위치가 베어링에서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게 에커먼이 이렇게 조향을 하면서 중간에 조금 바뀌더라고요. 그게 약간 뭐 어떻게 보면 어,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이건 사람 선호도의 차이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어쨌든 얘는 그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이 경량화를 시켰죠. 많이 깎아놔가지고. 이게 두 번째 출시됐던 제품, 이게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모두가 사용했던 knuckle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이번에 새로 출시된 버전 Y knuckle입니다. Yoshiba Hayato 선수의 어, 취향이 듬뿍 들어간 knuckle이죠. 그래서 살펴보면 어, 얘보다도 더 경량화가 많이 됐다는 걸 볼 수가 있죠. 더 많이 작아졌죠. 예, 더 많이 경량화가 됐고, 그 다음에 tie rod 위치가 베어링 쪽에 많이 붙게 됐죠. 이 knuckle에 비해선 보면 베어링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데 얘는 베어링에 많이 붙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조향을 줄 때 이 tracing 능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에커먼이 변화량이 모든 타각에 대해서 거의 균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됐고요. 그 다음에 대신에 trailing 각은 변화를 줄 수가 없습니다. 위에 구멍이 하나기 때문에 네, trailing 각은 줄 수가 없고 대신에 kingpin 각이 기존보다 좀 더 들어갔습니다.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네, kingpin 각이 기존보다 좀 더 들어갔죠. 신형이 이 정도, 구형이 이 정도. 네, 확실히 좀 더 들어갔죠. 네, 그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upper arm 체결 위치가 많이 위로 올라갔는데 이거는 뭐 front 접지를 더 늘리려고 한 특성일 수도 있고 이 kingpin각 자체가 핀에서 핀까지 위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높낮이에 따라서 kingpin각이 차이가 나게는 됩니다. 네, 그래서 어떤 점을 노리고 했는지는 이제 좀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신형 knuckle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베어링 사이즈 크기입니다. 이 기존에 있던 knuckle, 그러니까 순정이 knuckle이 이렇게고요. 어, 중간에 출시됐던 knuckle, 중간에 출시됐던 너클 두 종이 이 베어링입니다. 베어링끼리의 사이즈만 봐도 차이가 명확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미니어처 베어링이 손상이 되기가 쉬워요. 그리고 이 베어링으로 바뀐 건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구름성도 좋고, 이 베어링은 그리고 이제 시중에 세라믹 베어링으로도 많이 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사용하시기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어, 너클이 총 이제 출시된 게 총 세 가지 knuckle이긴 한데, 제일 기본으로 달렸던 knuckle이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세팅을 하기에 가장 좋은 knuckle이긴 해요. 어, trailing 각도 조절할 수가 있고, kingpin 각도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 tie rod 위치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좀 multi-use knuckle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즘에 알씨의 트렌드가 굉장히 어, 딱 이 구멍만 써, 너는 딱 이 구멍만, 이 구멍만 쓰면은 어, 이 차가 굉장히 좋은 컨디션이 될 거야 라는 약간 어, 그런 고정된 형태의 홀들을 많이 선호하고 있죠. 뭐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가 경량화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처음 출시된 knuckle은 기능은 많지만 무게가 많이 나가게 되겠죠. 심지어 이제 베어링도 소형 베어링이라서 미니어처 베어링 쪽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베어링 파손이 되기도 쉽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출시된 knuckle은 어, 아무래도 이제 물론 경량을 노린 knuckle이긴 하지만은 이제 kingpin각이 조금 약하고 tie rod 체결 위치도 좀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커먼이 제 개인적인 주관이지만 걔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neutral 상태에서 영을 맞춰도 타각을 주면 줄수록 조금씩 벌어졌다가 다시 모이는 그런 형태의 어, 에커먼을 갖고 있는 knuckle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Yoshiba Hayato Y knuckle은 front의 타각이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단편적으로 말씀드리면 약간 reveD의 알디엑스 knuckle이랑 매우 유사한 어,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기존의 뭐 알디엑스 차량의 그런 느낌, front tracing 느낌 같은 거를 많이 선호를 하신다면 저, 제 생각에는 이번 knuckle은 꼭 구매하셔서 장착을 해드리기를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front knuckle에 대해서 한번 서, 어, 말씀드려보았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데멘토의 오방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